이십구 번 이거 앞으로 되게 잘 나올 소재야. 뭐라고 써 있어? 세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 경제 중심. 야, 지금 제일 잘 나가는 나라 미국이잖아. 미국 와 이런 거에서 생태, 환경 이런 걸 봐야 된다라는 얘기야. 안 그러면 우리 다 죽으니까, 지구 온난화니까 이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세계관이 경제 중심. 옛날엔 돈 많이 버는 게 짱이었어. 이 나라 부자 나라, 뭐 지디피 이런 거 얘기하다가 우리는 노력해야 된다. 싫은데 돈이 짱이지. 그렇지 않아? 봐봐. shifting이 뭐야? 변화. Oriented 적어놔. 이거 오리엔트가 두 가지 뜻이 있어. 지향. 경제 지향 아니면 중심이라고 해도 돼. 그러니까 어떻게 경제 중심의 관점에서 생태학의 관점으로 바뀌는 중요성. 바꾸는 것의 중요성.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처음에 took place, 아까 앞에 하나 있었어. 이 발생하다. take, 거기선 take place, 뭐 happen. 그래서 한 잘 알려진 변화가 발생했다. 어떨 때? 받아들여진 관점, 이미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관점이야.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관점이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거. 이건 뭔데? 지 천동설이지? 코페르니쿠스. 아, 프톨레마이오스. 그지?
페리쿠스 공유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 프톨레마이오스라고 수정했잖아. 씨. 근데 그게 바뀌었어. When 뭐가 바뀌었을 때? one이 뭐야? 것인데 여기서의 관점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가 이제 이해하고 있어요. Where 이상하지. Where 장소잖아. 낯설지. 중학교 때는 그럴 거 아니야. 근데 고등학교 때 where가 가능하다. 어? 무조건 장소가 아니어도 상황, 어떤 뭐 이론 이런 것도 where가 됩니다. 완전한 문장이야. 그냥 우리가 이해해. <clears throat> 우리는 거주자일 뿐이다. 행성. 태양을 궤도를 도는. <clears throat> 이게 뭔 말이야? 지동설로 바뀐 거지. 다시 한번 일 번 문장 해줄게. 옛날에는 지구가 중심이다. 이 세상이 지구를 중심 돌고 있다라는 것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해? 우리는 태양을 돌고 있는 하나의 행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일 뿐이다. 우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고 고작 일부분일 뿐이라는 <clears throat> 그런 원, 관점으로 세상이 바뀌었을 때 변화가 일어났다. 응? 세상이 확 뒤집혀진 거야. 그 다음에 with 뭐뭐에게, 뭐뭐에게 있어서 각각의 사람, 어떤 사람? Solar system이 뭐야? 태양계의 관점? 태양계라는 걸 이해한다는 것 자체가 지구가 태양을 돈다잖아. 그런 걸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더 쉬워졌다. 다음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 이게 무슨 말이야?
나도 우리 애들한테 가르쳐 준단 말이야. 태양이 있고 지구가 이렇게 돌고 있어. 어렸을 때부터 아빠, 근데 지구는 안 움직이잖아. 이거는 우리가 못 느끼는 거고 태양이 이렇게 다리 모양이 바뀌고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나중에 조금 학교 더 큰 데 가면, 고등학교 같은 데 가면 배우게 돼. 아, 그렇구나. 그럼 아빠 말이니까 믿어야지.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야. 어? 아빠 거짓말. 지구는 안 움직이잖아. 태양이 움직이잖아. 이렇게 하는 애들 없단 말이지. 이 개념이야. <clears throat> So it's with the notion. 생각도 마찬가지다. 어떤 생각? 세계는, 야, 이거 자동사야. 회전한다. 인간의 경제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생각도 마찬가지다. 이건 어떤 생각? 완전 구닥다리 생각이란 얘기야. 어? 천동설 같은 생각이라는 거야. 경제가 아니다. 요 말 자체가 윗부분에 태양계 얘기를 꺼내서 이제 생각이 바뀌게 된다는 밑밥을 깐 겁니다. 그래서 this is slowly 진행형, 진행수동. 교과서 내용에도 있지 않냐? 뭐였지? Being reported? 그, 그런가? 하여튼 그렇게 바뀌지 않니? 어, is being reported. 그랑 똑같은 구조잖아. 지금 뭐였어? 대체되고 있는 중이다. <clears throat> 뭐가? 경제에서 생태로. 어떤 관점에 의해서? 자, 동격 왜 이렇게 많아? 경제는 큰 시스템의 일부분이다. 물질이 뭐야? 물건들이 흐르는 거. 모든 생명체를 연결해주는 큰 시스템의 고작 일부밖에 안 된다. 경제가 다가 아니다. 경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경제는 부수적인 거라는 관점에 의해서 바뀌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this perspective가 뭐야? 이거 좋은 거야. 앞부분에. 경제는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관점이 shifts, 바뀐다. 자리 잡으면 이제 분명해질 거다. 여러분, 요거 오 번 문장에 when 다음에 현재 will이다. will will 쓰면 안 돼. 자리를 잡는 게 앞으로 자리. When this perspective will shift 이렇게 쓰면 안 된다. 하나는 현재, 뒤에 will. 분명해질 거다. 우리의 경제적, 야, 웰빙이 안녕인데 안녕이 한자로 편안할 안 편안할 영자야. 편안함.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 웰빙이라고 해도 되고 우리 경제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요구한다 <clears throat> 라는 게 분명해진다. Account 외워. 책임진다. 대응한다. 생태적 건강. 뭔지 알아? 자연의 환경이 무너지면 경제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어진다. 이 문장 다시 해석해 줄게. When 이 관점, 경제가 중요하지 않다는 관점이 바뀌어서 자리가 딱 잡히면 이제 우리 분명해질 거다. 우리의 경제적인 행복, 잘 먹고 잘 사는 건 어떤 걸 요구해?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려면 우리가 책임지고 반응해야 된다. 생태적 건강의 요인들, 환경을 지켜야지 우리가 경제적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게 분명해질 거다. 이 사람의 주장이야. 환경을 지켜야 돈도 번다. 응? 불행하게도 we do not have a century or two. 이게 백 년, 이백 년. 백 년, 이백 년 정도밖에 없다. 그 변화를 이룬. 그러니까 이백 년 안에 전 인류의 마인드를 개조해야 된다라는 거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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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거에서 환경, 환경, 환경으로. 알겠니? 그러면 예를 들어 빈 땅에다가 건물을 세우자. 야, 니네, 니네가 땅이 있어. 거기다 건물 세울래? 손 들어봐. 아니면 나무 심을래? 당연히 건물 세우잖아. 이러고 있잖아. 이, 이러고 있는 와중에 이백 년 안에 이거를 우리가 싹 개조해야 된다니까? 알겠니? Make the change. 그 다음에 마지막에 by clarifying, 분명하게 함으로써. Nature 많이 봤지? 본질, 핵심이란 뜻이야. 오래되고 새로운 관점. 이 오래된 관점은 뭐겠어? 경제가 중요, 환경이 중요라는 걸 분명히 함으로써. 그리고 아니, 확인해. 행동들. 어떤 행동? 여러분, 이거 on이야. 그것에 대해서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가 그 행동에 대해서 협력할지도 모르는. 어떻게 협력해? 그 과정을 move along, 진행시키기 위해서. 무슨 과정이겠어? 어? 생태 중심으로 나아가는 걸 진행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그 행동을 확인하면서 어떻게 하면 환경적으로 좋아질까요? 그래서 우리가 we can help accelerate the shift. 그 변화는 무슨 변화? 환경적인 변화. 알겠니? 한글 다시 보고 마치자. 요거까지만 할 거야. 위에 봐봐. <clears throat> 용인된 accepted야. 그런 관점이 옛날 마인드 지동 아 천동설. 근데 이걸 가지고 관점으로 이 관점은 천 천동설 지동설로 바뀌었을 때 변화가 일어났다. 그냥 이 변화가 뭔지는 알려지지 않았어. 그냥 사람들의 마인드가 바뀌었어. 그거랑 유사하게, 응? 아, 이 변화가 이거네. 이게 누가 이거를 알면 그 다음 사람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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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퍼지는 게 쉬워졌다라는 얘기가 되겠네. 그러다가 실제 이건 개소리고 경제 중심. 중심은 oriented, centered, 뭐 economy centered, economy oriented 라는 것도 마찬가지다. 근데 바뀌고 있다. is being replaced야. 응? 이거 좋은 말이야, 나쁜 말이야? 경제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거보다 더 큰 게 있는 거다 라는 생각에 의해서 바뀌고 있다. <clears throat> 지금 생태가 환경이 중요하다라고 하면 뭘 필요로 한다? 이거 필요하네. 해야 한다야. 생태를 해야 된다라는 게 불, 뭐 분명해질 거다. 근데 마지막에 뭐야? 안타깝게도 우리는 백 년, 이백 년의 시간이 솔직히 없다.
오래된 관점과 새로운 관점 본질을 명확히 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 경제 중심이 좋은 점, 나쁜 점, 환경 중심이 좋은 점, 나쁜 점을 분명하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 사람들이 이게 답이니까, 화- 환경이 답이니까 알게 되지 않겠냐? 그리고 그 과정을 진전시킨다. 환경으로 바꿔가는 걸 하기 위해서 협력하지도 협력할지도 모를 행동을 밝힌다. 이렇게 해야 한다. 우리는 응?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어? 뭐 뭐지? 그런 거 플라스틱 같은 거 아무데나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이런 거를 확실하게 함으로써 우리는 그 변화를 가속화. 이거 좋은 뜻이야, 나쁜 뜻이야? 이 변화는 생태로의 변화를 더 빨리 하는데, 응? 도움을 줄 수 있다. 뭐 그런 말을 되게 어렵게 써놓은 겁니다. 알겠죠?